세 번째 결혼이 방송되었습니다. 강세란이 가짜 임신이 들통났는데도 이혼은 못한다고 버티다가 민해일이 천애자가 개집에서 숨어 살고 있는 걸 까발리고 지명수배범인 천애자를 잡으러 경찰이 오고 있다고 하자 천애자가 도망가고 강세란도 트렁크 끌고 줄행랑을 치는데요. 일 회 사이다가 나오면 일 회 고구마가 나오네요. 십사 부를 남겨두고 보배정에서 안나가 사라지고 온 식구들이 안나를 찾고 다정이가 안나가 안 보인다고 우는데요. 안나가 따라갈 만한 사람 누구일까요? 왕제국의 집에서 쫓겨난 강세란과 천애자가 마지막 발악을 할 가능성도 있는데요. 그런데 안나는 천애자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친절하고 사랑이 많은 안나가 천애자는 보기만 해도 얼굴을 돌려버릴 만큼 기피하는데요. 이 년 전에 안나가 가지고 있던 강만석의 사진을 뺏으려고 천애자가 안나를 놀라게 하고 사진을 뺏으면서 안나의 팔을 다치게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 뇌피셜은 안나가 따라갈 만한 사람은 백상철이 남는데요. 백상철이 생부로서의 모든 권한을 박탈당하고 싶어서 최악의 멍청한 짓으로 안나를 데려가고 아빠가 딸을 데려갔는데 뭐가 문제냐는 소리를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안나는 앞으로 남은 십사 부에서 위험에 빠지지도 말고 아프지도 말고 다치지도 말고 다정이와 요한이의 결혼식 때 함께 입장하는 모습 기대합니다. 한편 강세란의 끝도 없이 펼쳐질 가짜 임신, 강세란은 입양 사기까지 칠 예정이었는데요. 그 후에는 어쩔 거냐는 천애자에게 그때 가서 생각하겠다고 뇌에 가짜만 들어있는 모습을 여과도 없이 날마다 보여주며 보배정으로 다정이를 찾아가서 반성하지 않는 모습으로 시청자와 다정이를 경악하게 했습니다. 그런 강세란의 가짜 임신 사기를 민해일과 정다정이 제대로 밝히고 응징합니다. 강세란이 순무마켓에서 초음파 사진과 산모수첩을 거래한 사실을 민해일과 정다정이 밝혀내는데 성공합니다. 강세란이 왕지훈에게 가짜 산모수첩을 보여주고 왕지훈은 또 그걸 믿고 왕제국에게도 보여주네요. 왕제국도 설마 강세란이 임신까지 사기를 칠 거라고는 생각 못한 거죠. 그래, 아이는 잘 자라고 있니? 왕제국에게 따귀 세례에 이어 간장 세례까지 받은 강세란인데요. 그런 왕제국도 강세란의 가짜 임신에 대해서는 의심하지 않고 아이는 잘 자라고 있냐고 묻는데요. 뻔뻔한 강세란이 잠시 후에 들통날 가짜 임신에 대해 구매한 산모수첩만 믿고 입에서 나오는 대로 또 거짓말을 지껄입니다. 지훈씨 닮아서 장군감이라고 했다고요. 왕재국과 왕지훈 부자에게 아들이라는 확신까지 심어주는데요. 왕재국 왕지훈 부자의 환상을 깨부수며 민해일이 등장합니다. 헛소리 그만해. 왕지훈은 민해일이 강세란에게 공격적인 태도를 보이며 강하게 나오자 막아서며 또 왜 그러시냐고, 그러다가 아이가 잘못되면 어떡하냐고 걱정까지 했습니다. 잘못될 아이가 애초에 없는데 어떻게 잘못되니? 그제서야 왕재국과 왕지훈은 강세란의 가짜 임신 사기에 대해 사태 파악을 했습니다. 왕재국은 분노해 강세란을 가리키며 이거 치우라고 했고요. 왕지훈은 다른 건 다 사기여도 아이에 대해서는 의심은 하면서도 믿으려는 마음이 더 컸는데요. 오히려 왕지훈이 강세란의 온갖 거짓말과 가짜 행각에도 임신했다는 말을 믿고 제대로 보통의 부부들처럼 살아보려고 노력했던 마음이 배신과 분노로 바뀌는데요. 강세란은 가짜 임신까지 들통난 후인데도 변호사가 내민 이혼 서류에 사인하는 걸 거부합니다. 나 이혼 못해. 강세란이 이혼할 수 없다고 버티는데요. 민해일이 집안 화원 계집에 천애자가 살고 있다고 같이 내보내라고 폭로합니다. 강세란과 천애자의 버티기를 끝내는 말은 변호사가 하는데요. 지명 수배령이 내린 천애자를 잡으러 경찰이 오고 있다고 변호사가 말하자 천애자가 먼저 도망을 가고 강세란도 이어서 황급하게 도망치는데요. 강세란과 천애자 모녀가 왕재국의 집에서 쫓겨나고 강세란의 가짜 임신이 사기라는 게 밝혀진 세 번째 결혼이 최고 시청률 칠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며 뒷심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입만 열면 거짓말에 반성은 단 한 번도 하지 않고 모든 게 다 남의 탓인 강세란의 가짜 임신이 밝혀지고 그동안 세란을 보호하던 왕 회장이 강세란을 집에서 내쫓는 모습 통쾌하고 시원한 사이다였습니다. 그런데 천애자는 왕 회장의 집에서 쫓겨나기 전 왕재국이 김이사를 죽이라고 살인을 사주하는 걸 듣고 녹음까지 했습니다. 강세란 천애자 모녀가 왕 회장과 마지막 협상을 시도할 것 같은데요. 이미 강세란이 왕지훈과 이혼까지 했기 때문에 왕재국이 강세란 천애자 모녀의 협상 제안, 협박을 용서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김이사는 죽기 전에 요한이의 비서가 무사히 빼돌렸는데요. 김이사가 왕재국의 모든 비리에 대해 결정적인 증언을 할 것 같습니다. 강세란과 천애자의 돈 없는 도피 행각, 비참한 도피 생활이 전개될 것 같은데요. 강세란과 천애자가 배가 고파서 보배정 쓰레기통에 손을 댈 가능성이 있습니다. 강세란이 수많은 죄를 짓고도 전혀 반성하지 않고 계속해서 거짓말을 늘어놓으며 뻔뻔한 모습을 보이는 게 많은 사람들의 공분을 사고 있는데요. 감옥에 가서 무기징역을 받을 가능성과 이미 중병에 걸려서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을 가능성이 공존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고요. 저는 또 다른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